감히 도전할 수 없었던 새로운 대결이 시작된다. 스펀지 연구소 장면 파괴 일 단부터 손기술의 일인자 가짜의 타짜 블랙조이.
그렇다면 전직 타짜는 오늘날의 도박을 어떻게 생각할까? 도박판에서 돈을 잃고 손기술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김창희 씨. 한때는 화투와 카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갔다는 그는 과거 전문 타짜였다. 이야, 여전한 손기술이 그간의 도박 이력을 말해준다. 그러나 그는 진짜 도박 기술은 도박을 빠져나오는 것이라고 했다.
미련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손놀림과 믿을 수 없을 만큼 대단한 패를 끊임없이 선보이는 카드 기술의 전문가를 타짜라 한다. 또한 기상천외한 카드 기술의 일인자는 마귀라 칭한다. 속임수도 마다하지 않는다. 도박판의 놀라운 기술이 오늘 블랙조이 김창희에 의해 공개된다. 도박판의 살아있는 전설 블랙조이 김창희. 음지에서 양지로 나왔다. 전직 타짜 블랙조이. 블랙조이는요, 화투 속임수 삼십여 가지, 카드 속임수 십여 가지를 능수능란 자유자재로 구사한 전설의 타짜가 되겠습니다.
예, 화투 기술자를 타짜, 카드 기술자를 갖다 마귀라고 하는데요. 예, 반갑습니다.
기술인지 마술인지 모를 놀라운 속임수. 한미천 잡으려던 위험한 승부. 도박의 덫이 지금 당신을 노린다. 속임수와 기술로 무장하고 도박의 전부를 건 사람들 일명 타짜. 김창희 씨 역시 과거에 한미천 잡겠다는 욕심으로 도박 기술을 익혔다. 귀신도 속일 속임수로 여전히 도박장엔 사기가 판치고 기술이 난무한다. 더하고 덜한 건 그야말로 백지 한 장 차이. 재미삼아 했던 푼돈 노름에 인생이 담보 잡히는 기막힌 순간 역시 눈 깜짝할 새 찾아온다. 도박, 그 발판.
비밀 스포츠. 타짜의 놀라운 비밀. 또다시 스펀지 초고속 카메라에 잡혔다. 타짜의 기술 제이 탄. 그 위험한 비밀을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비밀 스포츠. 타짜의 기술 제이 탄.